내일 또 온다. 알지? 안녕. 야, 가자. 가자. 아, 아직 안 잤어요? 그 삼한그룹 배사장이라고 있는데 그 친구가 주당이거든요.
전화는 왜 안 받아요?
전화했어요? 여러 번 했네. 왜요? 무슨 일 있어요?
남편이 늦게까지 안 들어오는데 아내가 무슨 일이 있어야 전화해요?
왜 그래요, 홍주 씨? 이걸 어떻게...
민우 씨 전 부인이 보내줬어요. 친절하게 퀵서비스로.
<laughs> 옛날 생각난다. 이 이름이 뭐였더라? 미연이, 수연이, 정... 연자로 끝났는데. 아무튼 이 사진들을 유라 엄마가 보내줬다고요?
제 이름 정확히 써서 제 앞으로요.
그래서 화났어요?
그걸 말이라고 해요?
그 여자가 이 사진을 왜 보냈을까? 그 생각을 해봐야죠.
뭐라고요?
홍주 씨는 뚜껑 열릴 거고 나는 변명하느라 쩔쩔맬 거고 유나 엄마는 난장판이 되길 바란 겁니다.
민우 씨는 변명도 미안한 마음도 전혀 없는 거예요?
미안하죠. 미안한데 다 지나간 일이고 잊어버린 여자들이에요. 홍주 씨, 내가 바람둥이였다는 거 모르고 결혼했어요?
전혀 미안한 거 없고 무척 당당하시네요.
지금 현재는 홍주 씨한테만 충실한 남편이니까요.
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고요.
홍주 씨.
민우 씨 화려한 과거는 잘 봤어요. 먼저 잘게요.